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영어 공부 육백육십칠 일째입니다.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위교재, 오늘은 이백십일 회가 되겠습니다. 독약영문법 교재로 영작의 룰을 익히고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로 영작의 기초를 튼튼히 한 다음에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위, 바위, 보호 교재를 통해서 영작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처음 접한 분이나 아직 실력이 부족한 분들은 이 독약영문법이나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이 두 교재를 통해서 기초, 기초를 단단히 잡고 공부를 시작하면 좋겠어요. 자, 가볼게요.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하는 게 가장 먼저 할 일이죠. 그런 다음에 어, 주어를 뭘로 할 것인가를 결정한 다음에 이 어법에 맞게 이렇게 영어 문장을 구성할 때 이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들을 집어넣으면서 영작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 철자가 주어진 것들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자, 이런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에서 이미 학습을 한 단어들이거나 또는 이 교재 도전영작왕 교재 앞 페이지들에서 이미 학습을 했던 단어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해 둔 거고요. 이렇게 온전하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부분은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또는 어법과 관련이 있다거나 또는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일 번. 과속은 자동차 사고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이며 그 결말이 엄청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동사 부분이 어, 뭐뭐 중 하나이다 이 부분이죠. 그리고 접속사를 연결했어요. 그리고 엄청날 수 있다 이 부분도 동사 부분이죠. 접속사를 연결하면 이 동사 부분이 두 개가 나올 수가 있죠. 하나이다 현재 시제고 엄청날 수 있다 여기는 이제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네요. 주어는 과속이 되겠고요. 과속은 뭐뭐 중에 하나이다. 그리고 엄청날 수 있다. 주어는 그 결말. 이쪽에서는 주어가 그 결말이 주어가 되겠죠. 자, 뭐뭐 중에 하나라는 표현은 one of 복수명사 이렇게 쓰면 되죠. 그래서 자동차 사고의 가장 흔한 원인 이걸 복수로 하고 중 하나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주어가 과속이죠. is 현재 시제로 이렇게 썼어요. 예, 과속 이 표현 아주 쉬운 단어죠. Speeding is one of 랄랄라 뭐뭐 중에 하나. 이게 복수명사가 나와야 되죠. 이렇게 복수명사가 이렇게 원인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자동차 사고 of 뭐뭐의죠. Car accidents. 자동차 사고의 가장 흔한 원인들 중에 하나. 여기 흔한이란 표현 이미 알고 있는 단어죠. 그렇습니다. Common causes of car accidents. And 접속사 연결해가지고 주어가 그 결말이죠. The consequences 주어 표현해놨죠. 자, 뭐 엄청날 수 있다 그랬어요. 조동사 표현 can be. 여기 엄청난이라는 표현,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죠.
그 손상이 굉장히 큰 이 정도 뉘앙스, 손해가 막심한 이런 뉘앙스의 그 단어 devastating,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입니다. 적어볼게요. 자, 여기 과속 speeding, S S P E D, speeding 과속. Speeding is one of the most 흔한 common C O M M O N causes of car accidents, and the consequences can be 엄청난 devastating D E D E V A S T devastating devastating 이렇게 쓰죠. Speeding is one of the most common causes of car accidents, and the consequences can be devastating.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먼저 그 사이트에 접속하여 신선한 농산물의 계절적 이용 가능성에 대한 정보를 검색해라 그랬어요. 명령문이죠. 검색해라 명령문이죠. 여기도 접속사가 하나 있네요. 접속해라 그 말이죠. 그 사이트에. 그리고서 이렇게 접속사를 연결하면 되고, 검색해라 뭐를? 정보를 검색해라. 뭔 정보냐? 무엇에 대한 정보죠. 신선한 농산물의 계절적 이용 가능성, 요거에 대한 정보 이렇게 꾸미면 되죠. 이렇게. 자, 먼저 부사구 어, 날려버리면 되죠. First 영문을 보면 first 먼저 접속해라 이렇게 명령문으로 오늘 학습 표현 중에서 접속하다, 뭐 기기에 어디 어디 접속하다 그럴 때 log into 라는 표현 배웠죠. Log into that site, 그 사이트에 접속해라, 접속하여 and 그 다음에 검색해라 명령문 동사 원형이 맨 앞에 검색하다 search for 쉬운 단어 search for the information 정보를 검색해라 무엇 무엇에 대한 about 해가지고 신선한 농산물의 계절적 이용 가능성 이게 나오면 되죠. 자, fresh가 나온 거 보니까 신선한 농산물, 여기 농산물 들어가면 되죠. 농산물의 계절적 이용 가능성 이렇게 쓰면 되죠. 자, 계절적인 이거 season에서 나온 seasonal 오늘 학습한 표현, 이용 가능성 이것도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Availability of fresh 농산물 produce, produce 이렇게 액센트를 이음절에다 하면 예, 동사로서 생산하다 이 표현이지만 명사로 이음절에 액센트가 있어가지고 produce 이렇게 하면 농산물이라는 뜻이 됩니다. 적어보겠습니다. First, 접속해라. Log into Log into the site and 검색해라. Search for, S E A R C H, search for the information about 계절적인 seasonal, S E A S O N A L, seasonal 이용 가능성 availability, A V A I L A B I L I T Y, availability of fresh 농산물 produce, P R O D U C E, produce 이렇게 적을 수 있죠. First, log into the site and search for the information about seasonal availability of fresh produce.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매우 재능 있는 아이들은 그들에게 맞춰져 있지 않은 세계를 항해하려고 노력할 때 몇몇 심각한 어려움에 직면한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이 직면한다죠. 직면한다. 현재 시제로 하면 되죠. 주어는 매우 재능 있는 아이들. 얘네들이 직면하죠. 몇몇 심각한 어려움에 이렇게 하면 되고, 자기 뭐뭐 할 때라는 부사절이 또 하나 있죠. 동사가 노력할 때예요. 주어는 이것도 주절의 주어하고 똑같이 매우 재능 있는 아이들, 얘네들이 노력할 때 뭐 하려고? 항해하려고. 뭘 항해? 세계를. 그죠? 세계는 세계인데 어떤 세계냐? 그들에게 맞춰져 있지 않은 세계. 이렇게 꾸미면 되죠. 이렇게 꾸미는 장치에는 어, 형용사로 꾸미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또 이제 분사가 또 형용사 역할을 하니까 분사를 이용해서 꾸밀 수도 있고, to부정사가 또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죠. to부정사를 이용해서 꾸밀 수도 있고, 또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꾸밀 수도 있죠. 예, 문맥에 따라서 적절한 그런 장치를 이용해서 꾸미면 됩니다. 자, 영문을 볼게요. 주어가 매우 재능 있는 아이들이었어요. Highly, 이거 매우란 뜻이죠. 아이들 있는 거 보니까 재능 있는 이 표현이 여기 들어가겠죠. 매우 재능 있는 아이들 주어 표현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재능 있는 이 표현 오늘 학습했습니다. 재능을 부여하다라는 동사로 gift 이거 있죠. 선물 말고 동사로 쓰일 때 gift, 이게 과거분사가 돼가지고 재능 있는, 천부적인 이런 뜻을 가지죠. Gifted. Highly gifted children 직면한다 동사 나와야겠죠. F로 시작한다는 직면한다. 그렇죠. Face some serious difficulties 몇몇 심각한 어려움 요거에 직면하죠. 자, 부사절이 뒤로 보내져 있네요. When 뭐뭐 할 때죠. When they try 그들이 노력할 때, 이 they를 이 highly gifted children을 받아서 they try to 뭐 하려고 노력합니까? 항해하려고 그랬으니까 여기 항해하다. 오늘 학습한 표현 있죠? 항해하다. 그렇죠? Navigate a world 세계죠. 어떤 세계냐?
그들에게 맞춰져 있지 않은 세계 이렇게 돼요. 그래서 not, 자, 맞추다가 set이죠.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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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이렇게 그 삼 단 변화가 똑같죠. 그래서 여기는 과거분사 set 쓰면 맞춰진 세계인데 not이 붙어가지고 맞춰지지 있지 않은 세계 이렇게 하면 되죠. 누구에게? For them, 그들에게 이렇게 됐죠. 자, 적어볼게요. Highly 재능 있는 gifted, gifted children 직면한다 face some serious difficulties when they try to 항해하다 navigate N A V I navigate G A T E a world not set 맞춰져 있지 않은 for them 그들에게 이렇게 적을 수 있죠. Highly, highly gifted children face some serious difficulties when they try to navigate a world not set for them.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영화에서 당신은 수도원의 어두운 복도들을 통과하여 이동할 것이고 악마 수녀 형태의 악의 세력과 마주할 것이다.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이 이용할, 이동할 것이다 접속사 연결하고 마주할 것이다. 미래시제로 가면 되죠. 어, 주어는 당신입니다. 당신은 이동할 것이다. 수도원의 어두운 복도들을 통과하여 이동할 것이다. 이렇게 만들면 되고 접속사 연결해가지고 마주할 것이다. 악의 세력과 마주할 것이다. 악마 수녀 형태의 악의 세력. 이렇게 문장들을 구성해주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자, 영화에서 이 표현 부사구는 뭐 중요하지 않죠. 날려버립니다. In the movie, 영화에서 주어 you, you. 자, 미래시로 만들었어요. You will 이동할 것이다. 무엇을 통과하여 이렇게죠. Through가 무엇을 통과하여 이런 표현이니까 through. 자, 수도원의 어두운 복도들을 여기 어두운 복도들 이렇게 나오면 되죠. 뭐의 of 여기 수도원 이렇게 하면 되죠. 수도원의 어두운 복도들, 복도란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 hallway 이거 있었죠. 여러 개 있을 테니까 hallways of the 수도원은 오늘 학습한 표현 abbey, abbey 이거 쓰면 되죠. 그리고 이게 이동할 것이다 라는 표현이죠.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죠. 여행하다, 이동하다 이 표현 journey 이거 쓰면 되겠네요. You will journey through the dark 복도 hallways of the abbey. Go and 그 다음에 마주할 것이다. 마주하다, 직면하다, 맞닥뜨리다는 표현 이미 우리가 학습을 했던 단어 confront, confront 뭘 맞닥뜨립니까? 악의 세력이죠. 예, force가 세력이니까 여기 악의, 악이 있는 이란 표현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에요. 그렇죠? Malevolent, malevolent force in the form of 뭐뭐의 형태로죠. 뭐뭐의 형태입니까? 악마 수녀 형태라 했으니까 악마 수녀의 형태로 악의 세력, 악의 있는 세력 이렇게 하면 되죠. Malevolent force in the form of 자, 악마의라는 형용사 이제 그렇죠. Demonic, demonic 수녀는 nun이라고 하죠. 이미 알고 있는 단어 nun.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적어볼게요. In the movie, you will 이동할 것이다, 여행할 것이다. Journey, J O U R N E Y, journey through the 복도 hallways, hallways of the 수도원, Abbey, A B B E Y, Abbey, and 마주할 것이다. Confront, F C O N F R O N T, confront the 저기 악의 있는 세력, 악의 세력, malevolent, M A L E V O L E N T, malevolent force in the form of a 악마의 demonic, D E M O N I C, demonic. 자, 수녀는 nun이라고 하죠. Nun. 이렇게 적으면 되네요. <clears throat> In the movie, you will journey through the dark hallways of the abbey and confront the malevolent force in the form of a demonic nun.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주석은 매우 부드러워서 순금속으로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 그랬어요. 동사가 사용되지 않는다. 사용되지 않는다. 수동태 현재고 부정문입니다. 수동태 현재 부정문. 주어는 주석이죠. 주석은 매우 부드럽다. 부드럽기 때문에 접속사 연결해서 어, 어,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 순금속으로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영문을 보면요. 자, 분사를 만들어서 쓸 수가 있죠. 부, 매우 부드럽기 때문에 as, 자, 주석은 tin이죠. As tin is so soft, because tin is so soft, it is rarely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여기가 지금 be로 시작한 거 보니까 분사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being so soft 이렇게 하면 매우 부드러워서 이유를 나타내죠. 접속사 빼고 동사에 ing를 붙여가지고 주어가 같을 때, 그래서 여기 주어가 tin 쓰면 되죠. Tin. 자, 사용되지 않는다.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 Rarely, rarely 수동으로 가죠. Is rarely used 이렇게 쓰면 되죠. As 뭐뭐로죠. As 자, 순금속 그랬어요. 순수한 금속, 순수한 오늘 학습 표현이죠. Pure metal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적어볼게요. 분사 being so soft, being so soft. 주석 tin 오늘 학습한 표현 tin is rarely used 좀처럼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 As 뭐뭐로, as 순수한, 순수한 금속, 순금속.
순수한 pure, P U R E, pure metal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Being so soft, tin is rarely used as pure metal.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은 없네요. 자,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 다 써먹었습니다. 이 단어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Soon to be 영작왕 힌트가 되는 단어들. Malevolent, 악의 있는, 악의적인 이라는 표현이죠. Produce, 농산물, 농작물, 생산물. 동사일 때는 produce, 여기가 액센트가 있죠. Speeding, 과속. 그 다음에 seasonal, 그러면 계절적인, 계절마다의 이런 표현이고, availability, 이용 가능성, 유효성, 유용성. Demonic, 그러면 악마의, 악령의. Navigate, 방향을 찾다, 항해하다, 조종하다 이런 뜻이고요. Hallway, 복도죠. 그 다음에 devastating, 굉장한, 엄청난 손상을 가하는, 손상이 큰. Abbey, 그러면 수도원, 성당. Tin, 주석, 양철을 얘기하죠. Gift, 그럼 동사로 재능 따위를 부여하다. 명사로는 재능, 재주, 물론 선물이란 뜻도 있죠. Gifted, 그러면 재능, 타고난 재능이 있는, 천부적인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journey, 그러면 여행하다, 이동하다. 명사로는 여행, 여정, 이동 이런 뜻이고, pure, 순수한, 맑은, 깨끗한. Log into 뭐뭐뭐 그러면 뭐뭐에 접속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